똥꼬에 하나 괄약근이 있고 입에 하나 이렇게 <laughs> 괄약근이 있어요. 정말 많이 웃으시잖아요. 그러면 팔자주름 생기는 건 어쩔 수 없어. 그거는 돈 써야 돼요. 뭐요? 친구 상가집 가서, 친구네 아버님 돌아가셨는데 상가집 가서 막 웃어. 그러면 안 되죠. 때와 장소를 가려서 웃으세요. 길에 앉아갖고 막 웃고 있어. 그러면 또 차에 실려갈 수도 있어요. 하얀 차에. 아니 이런데 왜 성형외과 선생님들 나한테 협찬을. 농담입니다. 네? 너무 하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 이번에 주제가 2022년에 대박나는 관상 만들기거든요. 저는 사실 이제 선생님 뵌 지 거의 2년 이렇게 돼가요. 벌써 세월이 3년 차 막 이렇게 돼가지고 선생님 말씀하셨던 이제 요거를 제가 많이 신경 썼거든요.
이제 3년 되겠어요.
실제 제가
지방 이식 좀 하시라니까. <laughs>
지방이식 진짜 진지하게 진짜 지금 고민 중입니다.
아니 이런데 왜 성형외과 선생님들 나한테 협찬을. 농담입니다. 네? 너무 하는 거 아니에요?
이러면은 좋아진다고 하셔가지고 저는
근데 솔직히 대박나는 관상을 만든다, 돈 들어가요.
노력으로 할 수 있는 거. 네.
많이 웃어야죠. 진짜 웃긴 게 웃으면 입꼬리 올라가요.
맞아요.
올라가요. 여기 우리 입 둘레에 구륜근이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구륜근이라고 해서 우리가 또 이런 말 해도 되나? 대표적으로 우리가 똥꼬에 하나 괄약근이 있고 입에 하나 이렇게 <laughs> 괄약근이 있어요. 오므렸다 필 수 있는 근육입니다. 두둥. 자, 근데 보시게 되면 이 구륜근 같은 거 계속 웃어보세요. 우리가 입꼬리 올림근, 내림근 뭐 이렇게 좀 전문적으로 갈 필요는 없어. 그런 것들이 다 있는데 많이 웃으시면 우리가 운동에서 근육 생기는 거랑 똑같아요. 정말 많이 웃으시잖아요. 그러면 팔자주름 생기는 건 어쩔 수 없어. 그거는 돈 써야 돼요. 뭐요? 많이 웃으셔서 입꼬리는 자꾸 올라가게끔 해주셔야 되고, 생긴 팔자는 돈 들여서 리프팅을 하시든지 보톡스를 <laughs> 맞으시든지 뭐 알아서 하십시오. 나도 떡상 좀 시켜줘요. 많이 웃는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 웃으면서 내가 눈 주름도 어떻게 생기는지 보라고 했잖아요. 눈 주름도 좀 위로 올라가셔야 되고, 아니면 뭐 이렇게 좀 곡선형으로 생긴다든지 이런 것들 이렇게 차이들이 있잖아요. 올라가는 주름이 좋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웃을 때도 내가 주름이 조금 올라가게끔, 그리고 많이 웃으셔서 입꼬리가 올라가게끔 웃으면서 광대, 이거 많이 차 올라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갖고 태어나지 못했다라고 하면 억지로 내가 에휴 뭐 시술한다고 뭐 좋아져, 저것도 또 이런 거 한다고 좋아지겠어? 라고 조금 생각을 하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이미 그렇게 하면서 동시에 플라시보 효과가 생기는 거예요. 좋아지는 것 같아. 제가 옛날에 말했죠. 위선도 선이라고. 자꾸 하면 그런 사람이 돼요. 그러니까 많이 웃으시고 광대가 자꾸 올라간다, 올리는 연습을 조금 하셔야 되겠죠. 눈주름도 기왕 웃을 때 조금 위로 올라갈 수 있게끔. 자, 이런 식으로 많이 웃어주는 게 좋은 관상 만드는 거예요. 근다고 해서 많이 뭐 친구 상가집 가서, 친구네 아버님 돌아가셨는데 상가집 가서 막 웃어.
그러면 안 되죠. 때와 장소를 가려서 웃으세요. 길에 앉아갖고 막 웃고 있어.
음,
그러면 또 차에 실려갈 수도 있어요. 하얀 차에. 그런 것만 좀 구분해서 웃어주시면 돼.
음,
진짜로. 자꾸 웃으면 바뀌어요. 근데 자기를 속이지는 마. 내가 슬퍼 죽겠는데 막 웃어. 이래도 실려갈 수 있어요. 이것도 식구들이 보면 가족회의를 할 수도 있지. 제가 지금 시험에 떨어졌는데 웃고 있어.
음,
제가 지금 직장에서 잘렸는데 웃고 있어. 그런 때 웃으시라는 게 아니라 평소에 웃음을 생활화하시라는 거죠.
음.
생활화하시고 아까 말한 플라시보 효과, 위약 효과라고 하죠. 이거를 본인한테 적용이 되게끔 해줘야 돼요. 좋아져요. 웃긴 게. 진짜로 좋아져. 웃긴 게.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학생들한테 이제 가르치는 내용이기 때문에 너무 길어서 설명을 드릴 수는 없겠지만 플라시보 효과라는 거를 믿으세요. 실제로 작용을 합니다.
또 다른 것도 있을까요? 추천해 주실 만한 거?
체력이 받쳐진 물구나무 쓰세요.
어!
저는 이것도 플라시보 효과예요. 아니 근데 막 나처럼 막 나이 많으신 분들이 나처럼 잘라줘요. 네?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 막 물구나무 서고 그러시면 안 돼요. 위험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예요? 약간 중력을 좀 거슬러주는 행동은 좀 해주세요. 이것도 플라시보 효과를 또 줘요.
어,
우리가 왜 견인치료 장치라든지 정말 거꾸리 운동 이런 거 있잖아요. 위험하지 않은 정도 선에서만 조금 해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거꾸리 살 돈이면 나는 보톡스 하면 맞을 것 같은데?
아,
<laughs> 그지다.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내가 이걸 바꾸려고 노력을 하는 그 순간부터 결국은 뭐예요? 내가 어느 상을 좋게 바꾸고 싶어서 무언가 행동을 하신다라는 거는 사고방식이 이미 그렇게 한번 바뀌고 사고가 바뀌니까 내가 행동도 약간 그렇게 할 확률이 되게 높아져요.
음,
그러면 바뀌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 플라시보 효과, 플라시보 효과 그렇게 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는 막연하게 앉아서 기다리지 마시고 행동하시라는 소리랑 똑같습니다.
음.
뭔가 바꾸고 좋아지고 싶으시다라고 하면 하세요. 생각하고 있는 거를 무조건 하셔야 돼요. 실제로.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